지난 십오일 당진시청에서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민선 칠 기 공약사항 추진 상황 보고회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이십일 당진시의 구 면천 농협창고였던 면천창고 카페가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당진시에서 지난 육 일간 십 대 학생 오십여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으며 십 대 확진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어기구 국회의원이 지난해 사월에 이어 또다시 욕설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이하나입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각종 규제 속에 올해 아파트 매매 건수는 줄었지만 외지인들의 투기성 아파트 매수는 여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십일일 한국부동산원이 거주지별 아파트 매매 현황을 분석한 결과 올해 일월에서 팔월까지 전국 아파트 매매 사십구만 삼천여 건 중 외지인 매입 비중은 이십팔 점 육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부동산원이 관련 통계를 집계한 이천육 년 이후 최고치인데요. 외지인의 아파트 매입 비중을 지역별로 보면 충남이 사십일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충북 삼십팔 퍼센트, 인천 삼십오 점 칠 퍼센트 등의 순이었습니다. 그중 충남에서 외지인 아파트 매입 비중이 가장 높은 지역은 당진시로 사십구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매매가 발생한 아파트 중 절반은 외지인이 구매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충청권 중에서도 이런 그, 어, 당진이나 서산 이런 일대 지역들은 대기업이 상당 부분 입주하는 그런 가운데, 어, 전체적인 미분양 물량이나 이런 것들이 좀 해소되는 측면도 있고, 어, 전체적으로는 이제 입주 물량이 감소하는 이런 추세와 더불어서 외지인들의 좀 수요가 몰린 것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가격 급등의 요인 중 하나인 외지인들의 투기성 매수로 지역 부동산 역시 안정을 찾지 못하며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JIB뉴스 이하나입니다. 당진에서 십 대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육 일간 십 대 오십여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십팔 일 당진에서 총 열아홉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이 중 한 중학교에서 십 대 열다섯 명이 한 번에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요. 방역당국은 해당 학교 동급생 이백육십 명을 대상으로 진단검사를 실시한 결과 그중 열다섯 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으며 전학년 검사 결과가 나오는 대로 비대면 수업이나 일시 폐쇄 조치를 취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십구 일 확진자 열네 명 중 여덟 명이 십 대로 코로나십구 십 대 확진자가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 오 일부터 십이 세부터 십칠 세까지 소아청소년 코로나십구 백신 사전 예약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JIB뉴스 이하나입니다.
육십사 년 만에 이른 한파에 충남 지역도 때이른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충남 지역 오늘 최저기온은 영하 일 도에서 오 도이며 당진은 최저기온 삼 도, 최고기온 십육 도입니다. 시월 중순 내륙지방의 영하권 추위는 이례적인데요. 아열대 고기압이 물러나고 북서쪽 상공에서 영하의 찬 공기가 한반도로 남하한 것이 원인입니다. 요즘처럼 일교차가 큰 날씨에는 외출하실 때 얇은 방한 제품을 겹쳐 입어 체온 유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급격한 기온 변화로 인한 면역력 저하 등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고 선별진료소 등 야외 업무 종사자, 노약자 등은 체온 유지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기상청은 내륙에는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으니 농작물의 냉해 피해가 없도록 대비를 당부했습니다. JIB뉴스 이하나입니다. 어기구 국회의원이 당진시 농민회와의 의정간담회에서 농민대표에게 욕설을 퍼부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십팔 일 당진 국회의원 어기구 의원은 의원 사무실에서 당진시 농민회와 지역 농업 현안에 대한 의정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간담회 도중 의견 충돌이 있었고 어기구 의원은 농민 대표에게 욕설을 하며 논란이 됐습니다. 이에 당진시 농민회와 당진시민사회단체는 이십 일 당진시청 앞에서 어기구 의원 규탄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기자회견에서 김희봉 농민회장은 어기구 의원과 간담회에서 농지에 철탑이 많아 지중화를 요구했고 당시 어 의원과 의견 차이가 있던 중 욕설을 들었다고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중앙 정치 무대에 가가지고 열심히 의정활동을 하라고 보내줬는데 막상 우리 지역 농민들, 유권자들을 무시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또한 지난해 사월에도 욕설 논란이 있었고 국회의원으로서 자질이 있는지 묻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사태를 직시하고 엄정하게 처리해 줄 것을 요구하며 즉각 당기위원회를 열어 징계할 것을 요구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어기구 의원은 지난해 사월에도 유권자에게 욕을 하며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JIB뉴스 이하나입니다. 지난 십구 일 당진시 공론화위원회는 시청 목민홀에서 산폐장 관리를 위해 지난 오 개월간 논의 결과를 당진시에 제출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안전한 산폐장 관리를 위한 당진시 공론화위원회는 십구 일 시청 목민홀에서 박태순 위원장과 일곱 명의 위원이 참석한 가운데 지난 오 개월간의 논의 결과를 김홍장 당진시장에게 제출하는 자리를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공론화위원회는 올해 오월 위촉을 시작으로 지난 유월 시민 워크숍을 통해 의제를 선정했으며 칠월부터 구월까지 본격적인 논의를 거쳐 구월 삼십일 시민보고회를 통해 최종 권고안을 작성한 바 있습니다. 공론화위원회에 세부사항이 담겨진 권고문에는 환경오염 방지 대책 강화 방안, 주민통제기구 설치, 주민 지원 방안, 산업폐기물 포함 폐기물 관련 제도 개선 방안, 지자체 주요 정책 결정을 위한 공론화 제도화 방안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시 관계자는 이번 삼패장 공론화위원회의 중간적인 역할은 주민의 염려를 공적인 논의의 장으로 끄집어내 갈등을 조정하고 주민과의 해결 방안을 모색한 모범 사례라며 앞으로도 당진시는 시민과 함께 소통하며 시민의 의견에 귀 기울이고 정책에 반영하고자 노력하는 시민 중심의 행정을 펼쳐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이하나입니다. 지난 이십일 당진시가 면천창고, 구 면천농협창고에서 청년 창업가들이 주체가 되어 김홍장 시장과 지역 주민 등이 참석한 가운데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면천창고는 이천십팔 년 행정안전부 마을창고 활용 청년 창업공간 조성 공모사업으로 충남도 내에서는 당진시와 부여군이 선정됐습니다. 이에 시는 이천십구 년 사업 참여 희망자를 모집하고 청년 창업 공간을 운영할 청년 창업가들을 선발했으며 작년 실내 보강공사와 올해 야외 조경공사를 통해 지난 칠월 청년 창업가 삼 인이 운영하는 면천창고 카페가 가오픈 형태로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더 나아가 시는 청년 창업가들을 대상으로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하고자 면천창고 내 공유 오피스 및 공동 작업 공간을 조성해 화훼교육, 지역 농산물 가공 판매업 등 창업가 다섯 개 팀이 추가로 참여하게 됐습니다. 이번 가오픈을 통해 면천창고는 이미 블로그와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시민들로부터의 많은 관심을 받으며 문을 열었습니다. 시 관계자는 카페 운영팀을 비롯한 여섯 개 팀의 창업가들이 지역 자원을 활용한 사업 개발과 주민과의 상생 방안 모색을 통해 면천창고가 면천 지역 상권 부흥의 원동력이 되는 공간으로 발돋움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JIB뉴스 이하나입니다. 당진시가 지난 십오일 오후 김홍장 시장 주재로 미완료 공약사항의 추진 상황에 따른 문제점 분석과 대책 방안 점검을 위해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민선 칠 기 공약사항 추진 상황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분야별 내용을 살펴보면 시민참여 열린시정 분야는 열 개의 공약사업 중 여덟 개를 완료해 팔십 퍼센트의 이행률을 보이며 풍요로운 당진경제 분야는 열여덟 개의 공약사업 중 다섯 개를 완료해 이십칠 점 팔 퍼센트의 이행률을 보이는 등 이행실적 점검 결과 육 대 분야 백 개 사업 중 완료 쉰다섯 개, 정상 추진 서른아홉 개, 일부 추진 여섯 개로 오십오 퍼센트의 이행률과 구십사 퍼센트의 목표 달성률을 보였으며 작년 대비 열 개 사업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김홍장 시장은 시민과의 약속인 공약사항이 가시적인 성과로 이어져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도록 우리 공무원들이 책임감을 갖고 최선을 다해주길 바란다며 코로나십구 여파로 사업 부진이나 재정 확보에 어려움도 있겠으나 변화된 여건에 맞춰 구체적 대책을 마련해 임기 내 반드시 공약이 이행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행정을 펼쳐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민선 칠 기 공약사항은 당진시 시장공약관리규칙에 따라 실행계획과 추진실적 점검 결과를 분기별로 당진시청 홈페이지에 공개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JIB뉴스 이하나입니다. 지난 이십일일 한국농공단지연합회가 당진 농공단지 복지관에서 이천이십일 년 제일 회 입주기업 생산제품 전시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한국농공단지연합회 주최로 산업통상자원부, 한국산업단지공단, 당진시가 후원하며 전시를 통해 소비자에게 차별화된 시장 전략을 수립, 비대면 환경에 대응하고 구매 가능한 새로운 판로를 개발하기 위해 행사를 기획했다고 전했습니다.
전국에는 그 오백여 개의 산업, 어, 농단지가 있고, 어, 그다음에 칠천 개의 업체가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와 함께 더불어 굉장히 어렵습니다, 업체들이. 그런 과정에 이제 판로 개척이라는 차원에서 전국에서 생산되는 생산품을 전시함으로써, 어, 지역경제 활성화라는, 기업의 활성화라는 차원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어, 올해 첫 해지만, 어, 준비도 미약하고 여러 가지가 부족하지만 앞으로 매년의 행사를 통해서 앞으로, 어, 많은 부분을, 어, 어, 성과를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전시는 제품 소개 영상 촬영 이후 온라인 플랫폼 영상을 등록하고 오프라인 전시는 농공단지 상품 홍보와 영상 촬영을 병행했습니다. 한농연은 공동의 사업을 추진함으로써 농공단지 입주기업 간 화합과 통합의 가치를 부여하고 현재의 코로나 환경을 극복해 기업 역량을 제고하는 기회를 마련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충남, 충북, 경남 등 전국 농공단지 입주기업 열일곱 개사가 참여해 주요 제품을 전시하고 온라인 홍보에 나섰습니다.
저희 회사가 이제 양어 사료를 만드는 회사이다 보니까 여기 단지 내에서라든가 당진시에서 잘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어, 당진 시민들한테 경원 사료가 있다는 거를 알리게 돼서 저희 회사로서는 조금 효과가 있었던 것 같고요.
한기흥 한국농공단지 연합회장은 산자부 내 농공단지 전담조직 구성에 이어 지난 칠월 국무총리로부터 농공단지 활성화 방안이 발표된 이후 입주기업 제품 전시회가 첫 행사로 큰 의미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JIB뉴스 이하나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으차으차 커져라 커져라 아롱다롱 예쁘게 커져라. 나나나나 해나루야, 너랑 나랑 같이 크자. 당당당당 바다당진 나나나나 해나루야. 당진 해나루.